자, 116페이지 두 번째 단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 계산에 따르면 훨씬 더 가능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런 움직임의 결합이 존재하죠. 보통 우리가 수라고 얘기를 하죠. 훨씬 더 많은 수와 수의 결합들이 존재합니다. 바둑에는 말이죠. 뭐보다요? 우주에 있는 원자보다도 훨씬 많은 수와 수의 결합이 바둑에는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게임의 깊이라고 하는 건요, 일부 현대 컴퓨터 과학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자, 과학자들은요, 꿈을 꾸고 있었어요. 어떤 꿈인가 봤더니 기계 두뇌를 개발하려고 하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어떤 기계 두뇌냐? 관계대명사 that이 꾸미고 있죠. 자, 이 게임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기계 두뇌를 개발하려고 하는 꿈이 있었습니다. 자, 2016년 3월에 구글이라고 하는 회사는요, 시범기, demonstration은 보통 설명이거든요. 설명하는 바둑 경기니까 바꾸면 시범 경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Arrange는 배열하는 겁니다. 배열하는 거니까 마련했다라 보시면 돼요. 구글이라고 회사는요, 시범 바둑 경기를요, 마련했습니다. 알파고와 이세돌, 즉 한국의 명인인 이세돌과 알파고 사이의 시범 경기를요, 마련했습니다. 이세돌은 생각됩니다. 뭐로 생각되어지냐? 굉장히 드문 바둑 천재로 고려되어지고 있고요. 반면에 알파고는요, 하나의 본보기입니다. 어떤 본보기냐? 최신 인공지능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하는 일종의 본보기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